가볍게 인디언 밥이?
다이아몬드는 저희 캐럿들이 다이아몬드입니다.
너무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?
말이 안 되잖아.
맛있어? 야, 여기 잘 먹는
그만할게요.
열어가 닫고 닫어가 열어.
형 인성 왜 이렇게 사기 치는 거야?
내가 봤을 때 슈아야, 슈아. 아, 나 진짜 최악이다. 안 봐도 비디오지.
할 수 있겠지? 5, 6, 7, go.
이거 어려워. 다 다음에.
라스트 진짜 나 이거 안 되면 그만할게.
예, 눈썹은 올라가는데 음은 안 올라가.
야, 그냥 해봐. 야, 이거 듣지 말고 해봐.
다음에 또 만나요.
자, 바로 할게요.
5, 7, go.
슬퍼 말아.
다음에 또 만나요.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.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 세븐틴.
잘했네.
됐어. 잘했네. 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어서 우리도.
호시 씨가 잘 지냈어요가 아니라 잘 지냈어요.
잘 지내 이거 아니야?
그리고 완전 잘 지냈어요.
그리고 멤버들 목소리 좀 다 들리게 해줄래요? 호시 씨.
나는 내가 성격이 은근 이제 사람들은 밝다 생각하지만 난 좀 내성적인 부분이 있어. 아니야, 진짜야.
근데 호시 형은 약간 그게 있어. 약간 우리랑 있을 때는 되게 텐션이 높은데.
근데 그 이미지를 일부러 잡으려고 한다니까.
아니야.
근데 승관아 그거 알지? 나 이거 승관아 그거 알지? 나 내성적인 거. 막 이런다니까. 그러면서 막 회식 자리에서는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
내 내성적이야.
그런 컨셉을 계속 잡아. 막 같이 떠들다가 갑자기 승관이가 웃고 있으면 승관이는 정말 웃기고 좋다.
나도 저러고 싶다.
시작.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
야, 듣기
내성적이라면서요.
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10살로 돌아가잖아요?
네네.
<laughs> 더하기 빼기 난리 납니다.
되는 거죠.
더하기 난리 나요.
여기서 나누기?
나누기까지 할 수 있어요.
3 더하기 3은?
6. 기가 막힙니다.
의견 인정합니다.
천재성을 갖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. 자, 날고 싶다. 저는 비둘기가 되면 팬분들을 못 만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무대에 못 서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이거 제일
저는 무대에 서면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. 근데 무슨 비둘기가 돼서 난다고.
이야.
아름다운 밤입니다. Such a beautiful night. 하나, 둘, 셋, go!
건배. 자, 오늘 뭐 취하고 싶은 사람들 취해주세요.
뭐 벌써 취했어요?
아, 그나저나 청춘 예찬이란 게 얘들아 있잖아. 나의 청춘은 세븐틴이고 세븐틴의 청춘은 나다.
<laughs> 뭔 소리야?
청춘 예찬.
결국 지야. 마지막은 지금.
여러분, 그러면은 이 분위기를 위해서 한 번 더 건배를 한번 할까요?
좋아요.
네, 자, 오늘 아름다운 밤입니다. Such a beautiful night. 예. Such a beautiful night. 이 분위기를 위해서 한 번 더 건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.
또 해?
Such a beautiful night.
그만해!
예.
내가 보기엔 얘가 원하는 그림이야. 좀 취하는 걸 원하는 것 같아 지금.
30분 뒤에 호시 없겠다.
나?
어, 맞아.
왜?
지금 말했잖아.
오, 천재인데?
야, 똑똑해.
조슈아 일로 와. 웃기잖아.
와, 진짜 천재다 얘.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내가 첫 번째 잡으면 안 좋을 거야?
은정아, 일로 와.
나?
어.
왜?
뒷발이 움직였어.
어? 뒷발이 움직였대.
지금.
아, 지금? <laughs> 야, 사기꾼 아니야 이거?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
시리 씨가
시리야. 주제가 뭐니?
네, 내가 우리가 할 때 시리 시리야. 이주가 뭐니?
그래서 주제가 뭐죠, 건석이 씨?
네, 일단 주제가
어떻게 끄는지 모르죠.
시리 어떻게 그러지
시리야 꺼져.
꺼져.
어떻게 그러지?
시리야 꺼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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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랐어요.
꺼줘, 꺼져.
입이 되게 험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.
죄송하네, 마음이 먹은 대로
나 되게 귀를 당황했어요.
꺼줘. 꺼져.
이게 커플에게 어플을 하기 위한 그런 거죠?
자, 시리야 꺼져. 예, 어필이죠.
나쁘지 않네. 나 사실 거쪽 가고 싶었어요.
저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. 추울 때.
말 좀 시켜주세요.
아, 누가 호시, 아, 호시 일어났구나.
더위를 못 느낀다. 따뜻함을 못 느낀다. 가수가 노래 가사를 부르는데 내가 따뜻함을 못 느끼고 가사말을 하는데 어떻게 이게 감동을 줄 수 있?
마음의 따뜻함도 따뜻함이거든요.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마음의 따뜻함 못 느낀다. 자네들은 불효자입니다.
무슨 말씀?
이 따뜻함을 못 느끼고 멤버들에 대한 이 따뜻함을 못
당신들은 사람들의 따뜻함을 모른다고 사람들은.
저는
반박하겠습니다.
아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아직 안 끝났습니다.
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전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
확실히
그렇지만 사람이 실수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그 실수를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
받아들이고 다시
실수를 통해서 더
그렇게 되돌리고 살면서 살 때는 혼자 살아.
실수로.
아니 그 와중에 같은 팀끼리 너무 <laughs> 안 맞아. 쟤는 얘기하고 싶다고 막 나 얘기하고 싶다고. 아니요. 쟤는 이상한 소리 하고 있고.
저 그럼 운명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간이동을 해서 아, 오늘 하면 그냥 잠깐 뭐 어디 사진이나 찍으러 가야겠다. 또 도착했는데 못 돌아와. 근데 거기서 운명을 만난 거야.
시작이에요.
도깨비 아니?